자, 우리도 독일을 따라서 적어도 평화를 한반도에 가져오기 위해서 노력을 합니다. 당시에 두 분의 대통령이 바로 이 시기를 지나게 되는데요. 첫 번째는 보수 정부인 노태우 정부고, 민주화의 주역이었던 그 다음에는 김영삼 정부가 연이어 받게 됩니다. 북방정책을 노태우 정부가 아, 발표를 하게 됩니다. 저는 한국의 외교정책 중에 특히 보수 정부가 한 정책 중에 상당히 개혁적이고 그리고 좋은 대외 정책이라고 저는 아직도 믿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 논문이나 책에서 그것을 강조했습니다. 이 북방정책은 뭐냐? 사실상 독일에서 받아온 것이죠. 독일은 동방정책이라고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남북이 갈려져 있는 것에 비해서 독일은 동서가 갈라져 있습니다. 그래서 서독이 빌리 브란트라는 수상이 있었을 때 이제는 서독이 어느 정도 체제에 대한 자신감도 생기고 안보가 확보됐다고 느낀 시점에서 외교를 동방을 향해서, 서독의 동방이라 하면 동독을 포함해서 이 동유럽과 소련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들과 교류를 하고 동독은 서방과 교류를 하면서 일종의 교차 승인을 해서 평화를 만들자. 이게 독일의 동방정책이었습니다. 이제 북한과의 체제 경쟁에서 어느 정도 자신감을 얻은 한국이 이제 북방을 향해서, 다시 말해서 우리는 중국과 소련과 그리고 동유럽 국가와 교류를 하고 북한을 끌어내서 일본과 미국과 서유럽과 연결시킨다. 이게 북방정책인데요. 아주 아이디어는 좋았지만 이것이 뒤에 가서 약간 변질합니다. 왜 변질하느냐? 우리가 욕심이 조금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우리는 그 당시에 중국과도 교류에 성공하고 소련과도 중-, 성공하고 폴란드, 체코 이 동유럽 국가의 외교 정상화가 연속적으로 일어나는데 북한은 우리에 비해서 교차 승인이 제대로 진행되지 않았습니다. 또 북한의 뒤에서 후원자라고 얘기할 수 있는 소련도 붕괴하고 그리고 동유럽 국가들이 차례대로 쓰러지고 있는데, 아, 이거는 북한을 꺼내서 교차 승인을 할 게 아니라 조금만 더 밀어붙이면 북한도 붕괴하겠구나 라고 생각했던 겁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서로 교차 승인을 해서 평화를 만들려고 하다가 이게 뒤에 가면서 북한을 고립시키고 북한을 붕괴시키는 전략으로 갔던 겁니다. 그래서 그 다음 대통령인 김영삼 대통령이 취임사에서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동맹보다 민족이다. 아, 이 말은 사실 엄청난 선언이거든요. 지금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거는 한미동맹보다 남북관계가 더 중요하다고 하는 엄청난 선언이에요. 그것도 보수 정부에서 나온 얘기입니다. 이거 당시에 상당한 파장을 불러일으켰어요. 근데 일 년이 안 돼서 김영삼 정부는 대북 강경책으로 돌아서게 됩니다. 국내적으로는 신공안 정국을 시작됩니다. 바로 이 이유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북한을 조금만 더 밀어붙이면 북한이 붕괴될 거라고 본 것이죠. 근데 돌아보면 이게 저는 굉장히 안타까운 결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북한은 무너지지 않았고요. 오히려 고립된 북한은 더더욱이 살기 위해서 핵무기를 개발했고 갖은 고난 속에서도 살아남았던 거죠. 오히려 서로가 교차 승인을 하면서 상대방에 대한 적개심을 내리고 평화적인 것을 그때 시작했더라면 지금 삼십 년 후인 지금에는 오히려 통일이 훨씬 더 가까워졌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존재합니다. 사실 그리고 그 당시에 있었던 북한 붕괴론이 지금까지 지속되지만 북한은 붕괴하지 않았습니다. 자, 그 다음 대통령인 김대중 대통령은 생각을 좀 달리했고 접근법을 달리했습니다. 우리 햇볕 정책이라고 얘기하죠. 이솝우화에 나오는 나그네에서 옷을 벗기는, 네, 원래 생각하면 바람으로 저 옷깃을 확 날려버리면 훨씬 더 나그네 옷을 벗기기가 쉽다고 생각했죠. 그래서 바람과 해가 내기를 했는데 결국은 햇볕이 강하게 비치면서 오히려 나그네 옷을 벗겼다. 그래서 고립하는 북한을 꺼내는 방법은 바람이 아니라 압박이나 강경책이 아니라 오히려 따뜻한 햇볕을 비추는 것이 북한을 곧 평화의 길로 오게 만드는 것이라는 바로 그것이 햇볕 정책입니다. 이것은 김대중 대통령이 대통령이 되기 이전부터 미국의 조야에 가서 연설할 때 자주 인용했었던 겁니다. 그 중에서 헤리티지 파운데이션이라는 미국의 가장 보수적인 싱크탱크에 가셔서 이런 말을 했었습니다. 미국은 인내해야 하고 북한과 같은 고립된 국가를 다룰 때 유일하게 효과적인 햇볕 정책을 견지해야 된다. 그리고 실제로 그가 대통령이 된 이후에는 이것을 정책으로, 대북 정책으로 밀고 나갔던 겁니다. 자, 그래서 독일보다는 좀 늦었지만 천구백구십팔 년, 독일보다 한 칠, 팔 년 늦었죠. 우리도 평화 프로세스를 시작합니다. 그것을 페리 프로세스라고 부릅니다. 사실 이 페리 프로세스는 그 당시에 외교수석이었던 임동원 수석이 김대중 대통령과 함께 만들어낸 사실 임동원 김대중 프로세스인데, 오히려 당시에 미국에게 넘겨줘서 미국이 이것을 하게 만든 그러한 평화 프로세스입니다. 저는 아까 말씀드린 북방정책과 함께 우리나라 외교에서 가장 빛나는 순간은 바로 천구백구십팔 년의 이 페리 프로세스, 그리고 그로부터 이 년간 남북 정상회담이 이루어지기까지 이 년이 우리에게는 엄청난 외교적 승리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렇습니다. 당시에 첫 번째 핵위기가 천구백구십사 년에 일어나서 한반도 불바다론이 나고 굉장히 어려워졌습니다.
여기서 서울이 멀지 않습니다. 전쟁이 일어나면은 불바다가 되고 말아요.
그때 카터 대통령이 방북을 해서 그 전쟁을 막았고, 그 이후에도 김일성이 갑자기 죽으면서 한반도가 위기 상황이었을 때 미국은 북한과 함께 그 핵을 동결시키는 회담을 그해 시월에 하게 됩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하면 시월에 민주당 정부인 당시에 클린턴 정부가 이 협상을 이끌어냈지만 천구백구십사 년 십일월에 미국의 중간선거에서 공화당이 상하 양원을 차지합니다. 이 공화당은 당시에 대북 강경책을 주장했고 한 달 전에 맺었던 북핵 동결 제네바 회담을 거부합니다. 그러면서 북, 북미 관계가 다시 조금씩 나빠졌고, 북한은 여기에 절망하면서 미국을 자극하기 위해서 천구백구십팔 년에 일본을 넘어가는 노동미사일을 쏘게 됩니다. 미국은 화들짝 놀랐고 특히 클린턴이 굉장히 화가 났습니다. 나름대로 클린턴 민주당 정부는 평화를 이끌어내기 위해서 카터도 보내고 전쟁도 막고 그리고 제네바 회담까지 했는데 북한이 오히려 클린턴 정부를 괴롭게 했다, 골치 아프게 했다 해서 강경책으로 돌아가려고 할 때였습니다. 그때 김대중 대통령이 바로 임동원 프로세스, 페리 프로세스를 통해서 설득시킵니다. 거기서 클린턴은 마침내 김대중 대통령의 말을 듣고 이렇게 선언합니다. 한반도 문제는 한국이 운전자다. 요즘도 가끔 나오는 바로 운전자론이 여기서 시작했습니다. 김대중 대통령은 확신이 있었습니다. 한반도의 평화가 바로 우리에게 더 큰 이익이 되는 것이다. 그래서 오히려 동맹국인 미국을 설득하는 겁니다. 이 방법은 쉬운 것이 아닙니다. 제가 계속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처럼 동맹은 적이 있는 것이죠. 그리고 한미동맹은 북한이란 적이 있는 건데 남북관계를 강화시키는 것은 바로 적과 가까워지는 거기 때문에 동맹은 약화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대중 대통령은 한미동맹을 유지하면서 또는 적어도 미국을 설득하면서 이렇게 남북관계를 진전시킨 아주 중요한 일을 해낸 것입니다. 자, 그런데 한 가지 중요한 사건이 일어납니다. 이것도 참 우리 민족으로 생각하면 안타까운 일인데요. 바로 미국에서 구일일 테러 사건이 일어납니다. 이천일 년 구월 십일일입니다. 자, 이천 년에 김정일 위원장과 김대중 대통령이 만난 첫 번째 정상회담을 하자마자 그 다음에 미국이 안방에서 테러 공격을 받게 됩니다. 자, 미국은 이것을 엄-, 당연히 엄청난 충격이겠죠. 그러면서 다시 소위 말하는 악의 축들을 지정하고 적대적으로 나가기 시작합니다. 그 악의 축의 세 국가 중에 한 국가가 바로 북한이었습니다. 이란, 이라크, 북한이었습니다. 그리고 미국은 아프간과 전쟁을 시작하고 연이어서 대량 살상 무기를 가지고 있다는 이유만으로 이라크와 전쟁을 합니다. 사실 대량 살상 무기도 없었죠. 근데 이게 북한이 보기에는 엄청나게 위협이 되는 겁니다. 왜냐? 자기들도 지금 미국과 핵을 동결했지만 이 핵을 갖고 있는 이유로 미국이 자신들도 칠 수 있겠구나, 전쟁이 일어날 수 있겠구나 북한은 생각한 겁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다시 한국이 곤란해졌습니다. 미국에서 이렇게 보는 거죠. 아니, 한국은 한국이 힘들 때 미국이 도와줘서 안보를 확보하고 미국이 도움을 줬는데 지금 미국이 어려운 지경인데 어떻게 한국은 미국을 돕지 않느냐? 우리가 돕죠. 우리가 사실상 아프간 전쟁도 지지를 했고요. 그리고 이라크에 파병도 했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미국이 북한도 자기들이 생각한 악의 축에 집어 넣어버렸기 때문에 우리가 상당히 곤란해진 거죠. 사실 그래서 노무현 대통령의 시기는 한미 관계에서 너무나 미묘하고 어려웠던 시기입니다. 특히 아들 부시의 강경한 정부, 네오콘 정부에 의해서 사실 가장 고생을 했고 나름 선방했던 것이 실제로 노무현 대통령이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아주 중요한 한미 관계에서 협정이나 합의가 이뤘습니다. 예를 들자면 에프티에이가 바로 그때 체결이 됐고요. 그리고 한국이 엘시디 공장, 지금은 반도체라고 얘기하지만 그 당시엔 상당한 중요성을 가진 거였어요. 그것을 미국에 만들었고요. 그리고 이라크에 파병했고요. 그리고 제주도에 해군기지를 설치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처음에는 진보 정부이고 처음에는 반미라고 생각했던 노무현 정부가 오히려 지나고 보니까 한미 관계에 있어서 가장 실익이 많았던 때다. 실제적으로 많은 것을 이뤘다고 제가 미국을 방문했을 때 많은 미국의 보수적인 학자들이나 전문가들조차 인정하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당시에 상당히 어려웠을 때 노무현 대통령은 선방을 했다는 것이 바로 이념보다는 국익을 중심으로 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내 정치에는 여전히 노무현 대통령은 한미동맹을 망쳤다라는 일종의 프레임이 작동합니다. 그리고 미국 내부의 강경파인 노무현 대통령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는 분도 있습니다. 미국의 국방장관을 지냈던 로버트 게이츠라는 분은 노무현 전 대통령은 반미적이고 약간 정신 나간 인물이다. 사실 이 외교적으로 굉장히 결례죠. 제가 이것을 인용하는 이유는 동맹을 지나치게 강조하는, 그리고 이념을 강조하는 분들에게는 이게 한미동맹이 이념의 문제인데, 우리는 진보와 보수의 이념을 차치하고 국익을 중심으로 움직이는 것이 필요하다. 그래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 다음에 구 년은 이명박 정부와 박근혜 정부의 보수정부 구 년입니다. 아시다시피 박근혜 정부는 국정농단으로 사 년밖에 안 갔기 때문에 구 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십 년간 진보정부 김대중 노무현 정부가 있었고, 그때는 한미관계 남북관계를 중요시했고 나중에 어려웠지만 그 실용성을 지키려는 기간이었다면, 이명박 정부와 박근혜 정부는 완전히 한미동맹으로 모든 것에 절대적으로 중요시하는 구 년을 보내게 됩니다. 미국으로서는 너무 반갑죠. 특히 네오콘 강경파 정부들은 한국이 이제 협조적이 됐다고 봅니다. 그러나 문제는 우리입니다. 동맹이 중요하지만 이 구 년 동안은 남북관계가 최악으로 흘렀고요. 그리고 한반도에 다시 긴장이 조성되기 시작합니다. 이명박 정부 당시에 한미동맹에 있어서 상당히 중요한 용어가 등장합니다. 그게 바로 전략동맹입니다. 한미전략동맹인데요. Full name으로 얘기하면 포괄적 글로벌 전략동맹이라는 겁니다. 윤석열 정부에 와서도 최근에 있었던 한미정상회담에서 같은 용어를 사용했는데 이 기원이 바로 이명박 정부 때입니다. 자, 이 말은 이 말 자체는 굉장히 우리한테 자부심을 줄 수 있는 말입니다. 왜냐? 과거에는 한미동맹이 북한 정도 막는 것에 한정됐었는데 이제는 미국과 한국이 글로벌하게 움직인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미국과 함께 세계 전략을 함께 한다는 뜻이고요. 동시에 포괄적이란 말은 군사동맹뿐만 아니라 경제동맹, 그리고 문화, 여러 가지 모든 분야에서 포괄적인 동맹으로 간다. 뭔가 우리의 위치가 격상됐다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근데 여기에 함정이 있습니다. 당시에 미국이 당했던 구일일이라든지 중동 문제라든지 이게 우리가 미국한테 지지할 수 있고 응원은 할 수 있지만 이게 우리 문제는 아닌 거죠. 그래서 사실 노무현 대통령이 미국의 압박 속에서 이라크 파병을 할 때 전투병을 파병하지 않고 가능한 공병과 의료병을 지정한 것은 매우 잘했던 부분입니다. 그런데 이명박 정부가 등장하니까 부시 정부의 압박은 더욱 노골화됐습니다. 이 말은 좋게 얘기하면 우리가 격상되는 거지만 실제로는 미국의 전략에 우리가 동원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한미 관계가 평등하거나 서로 상호 존중의 입장이 아닌 상태에서 글로벌 전략동맹, 포괄동맹은 우리에게는 상당히 압박이 되었고 그것을 우리에게 상당한 도전이 됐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박근혜 정부로 넘어가서 박근혜 정부의 초기에는 한미동맹도 중요하지만 신뢰 프로세스를 통해서 이명박 정부 때보다는 대북 강경책보다는 뭔가 대화를 하려고 노력했고요. 그리고 중국하고도 관계를 개선하려고 했었습니다만 후반부로 갈수록 이명박 정부처럼 대북 강경책과 그리고 또 심지어 북한 붕괴론과 그리고 한미동맹을 전적으로 강조하게 됩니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마지막에 사드 배치 문제로 미국과 중국 사이에서 우리의 위치를 상당히 어렵게 만드는 그러한 일들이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문재인 정부가 출범했고 지난 오 년을 보냈습니다. 우리는 문재인 정부의 북한과의 관계를 개선하고 그리고 한미동맹과의 관계를 유지하려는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를 기억합니다. 출발점에 있어서 이천십칠 년 트럼프 대통령과 김정은 위원장 사이에서 말폭탄과 전쟁 위협까지 갔었지만 이천십팔 년에 극적으로 전환돼서 한미정상회담과 북미정상회담과 남북정상회담이 연속으로 열리면서 한반도의 평화가 이루어지는가 아닌가 하는 벅찬 시기를 보냈습니다. 그러다가 판문점 회담과 싱가포르의 북미회담 그리고 평양 공동선언까지 일사천리로 가다가 이천십구 년 이월 말에 하노이에서 다시 좌절되게 됩니다. 자, 이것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일종의 하나의 상당히 딜레마적인 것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탈냉전 삼십 년이 됐습니다. 격변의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미국과 중국이 패권 경쟁을 나날이 강화하고 있고 러시아는 우크라이나를 침공하는 대격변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끊임없는 선택을 요구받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한반도가 분단되고 이 분단된 사이에서 우리가 무엇을 선택할 것이냐, 무엇이 우리에게 국익이냐 하는 것들을 돌아볼 때가 온 것입니다. 과연 한미동맹은 어떻게 변화되어야 되는가 하는 문제에 우리가 다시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참 신기하게도 묘하게도 특히 안보적인 문제만 등장하면 북중러 한미일, 북중 한미의 관계가 부각된다는 뜻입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참 안타까운 것인데요. 왜냐하면 독일처럼 탈냉전을 활용하지 못하고 여전히 분단 구조를 갖고 있고 남북관계가 썩 좋지 않고 북미 관계가 좋지 않은 상황에서 경제적으로 아무리 중국과 가깝다고 하더라도 안보 문제에서 북중러 한미일이라는 과거의 북방 삼각동맹과 남방 삼각동맹의 진영 대결이라는 것이 부활하고 있는 듯한, 이것은 우리에게 상당한 도전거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가 출범을 했습니다. 어, 후보 시절에 이런 말을 했었고요. 그리고 이것이 이, 정, 이 정부의 새로운 정책 기조이기도 합니다. 뭐냐면 무너진 한미동맹을 재건하겠다. 첫 번째. 두 번째, 힘을 통한 평화를 구축하겠다. 이 두 가지는 윤석열 정부의 동맹 정책이자 그 다음에 한반도 정책이기 때문에 하나하나 살펴봐야 합니다. 첫 번째, 한미동맹이 무너졌다. 사실 이 말은 굉장히 심각한 선언이에요. 물론 국내 정치적 이유로 진보 정부에 대한 비판을 하기 위해서 한미동맹이 무너졌다고 얘기하는데 사실은 무너진 적은 없죠. 어떻게 보면 문재인 정부도 한미동맹이라는 커다란 그 체제를 벗어나지 못했기 때문에 오히려 남북관계가 진전되지 않은 측면이 존재, 존재하는 거죠. 참 신기하게도 이 작년 오월 이십일일에 바이든과 문재인 대통령의 정상회담이 있었고, 원래 똑같은 날 오월 이십일일에 바이든과 윤석열 대통령의 정상회담이 있었습니다. 신기하게도 거의 내용이 같고요. 미국에서는 작년에 한미정상회담의 공동선언문을 하나의 바이블이다, 한미동맹이 가장 좋다는 것을 그대로 보여주는 공동선언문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사실 좀 비화이긴 한데요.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이 당선되면서 정책협의단이 미국을 건너갔었습니다. 거기에서 미국에서 우리한테 내부적으로 부탁한 것이 하나 있었습니다. 한미동맹이 무너졌다는 얘기나 복구한다는 말은 좀 안 했으면 좋겠다. 왜냐하면 그것은 미국의 대한국 정책에 대한 비판도 되기 때문에. 그리고 실제로 미국은 문재인 정부와의 관계를 굉장히 중요시하고 좋다고 생각 평가를 하고 있는데 자꾸 무너졌다는 얘기는 안 했으면 좋겠다고 얘기를 했고, 실제로 그 얘기 때문인지 이후로 윤석열 정부가 무너진 한미동맹을 재건하겠다는 말은 그 이후로 없어졌고요. 오히려 한미동맹을 강화한다는 말로 좀 약화시킨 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요, 힘을 통한 평화를 구축하겠다는 겁니다. 자, 이 말은 우리가 한반도에 있어서 힘을 통한 평화가 평화를 통한 힘보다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이 말은 뭐냐면 군사력을 키우고 북한한테 할 말을 하고 강경 자세를 하고 북한이 항복할 때까지 오히려 강화하겠다, 힘을 통한 평화를 추구하겠다는 것인데, 이것은 이전에 진보 정부가 평화를 통해서 안보를 확보하는 이 문제에 대한 가장 반대되는 견해를 밝힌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